안녕하세요. 사월 팔일 주식시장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정치 테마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관련주가 계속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으며 상지건설은 오연상을 찍었습니다. 김문수 관련주 역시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련 네 개 종목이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그 외 오세훈, 유승민, 이준석, 홍준표, 한동훈, 안철수 등 후보자들의 관련주가 급등하였습니다. 후보자 외 정책 관련주들도 급등하였습니다. 저출산, 에이아이, 교육, 일자리, 지역화폐, 세종시 이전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인해 바이오와 희귀금속 희토류 관련주들이 어제에 이어 강한 상승을 하였습니다. 사월 팔일 주식시장 요약입니다. 코스피 영 점 이육 퍼센트, 코스닥 일 점 일영 퍼센트, 환율 천사백칠십삼 점 삼영 원 영 점 영구 퍼센트. 조기 대선 유월 삼일로 확정되며 정치와 인맥 이재명 관련주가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상지건설은 정치 인맥 이재명 관련주로 오연상 기록을 이어갔고 위세아이텍은 이연상 상승하며 에이아이와 로봇 관련 기술이 테마로 떠오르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시공테크는 급등하면서 이십육 점 구팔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고 수산아이엔티는 정치 인맥 이재명 관련주로 급등 이십이 점 이사 퍼센트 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대선 후보들의 출마가 본격화됨에 따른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김문수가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하며 관련된 정치인맥 주식들이 급등했습니다. 세원물산과 대영포장, 옵티시스, 사조씨푸드 등은 김문수의 대선 출마 선언에 영향을 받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진영, 우원개발, 한솔홈데코, 화신정공, 삼익악기 등도 급등하며 각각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김문수의 출마 선언과 그에 따른 정치적인 영향력 확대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조기 대선 유월 삼일이 확정되면서 오세훈, 유승민, 이준석 등 대선 유력 후보와 관련된 주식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진양화학은 오세훈 관련주로 상한가를 기록했으며 대신정보통신은 유승민 관련주로 십팔 점 육사 퍼센트 상승, 삼보산업은 이준석 관련주로 십팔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들 대선 후보들의 출마가 본격화됨에 따라 정치인맥 테마의 주식들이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대선 관련 정책주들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르코스는 출산장려 정책 테마로 삼 연상 상승했고 크라우드웍스는 에이아이 및 로봇 관련 테마로 삼 연상 상승했습니다. 계룡건설과 백트는 세종시 관련주로 상한가를 기록하며 급등했습니다. 와이즈넛, 알서포트, 성신양회 등도 각각 급등하며 정책 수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미중 갈등이 격화되며 이에 따른 반사 이익을 기대한 제약 및 바이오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엑셀세라퓨틱스는 독점 공급 계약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고바이오랩은 미국 특허 등록 결정에 힘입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바이넥스, 알테오젠 등도 급등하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국 방산 조선사와 협력 소식에 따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을 비롯한 조선 및 관련 기자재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대한항공과 기술협력을 발표하며 급등했고 한화엔진, 한화오션, 한국카본 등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카티스는 방위산업 전쟁 및 테러 관련 테마 상승에 힘입어 급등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 부과 소식에 따라 희귀금속 및 희토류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노바텍은 급등하며 이십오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고 유니온, 성암머트리얼즈, 티플렉스 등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기타 주목할 종목으로는 엑시온그룹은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국영지엔엠은 김경수 전 경기도지사 출마설에 힘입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모티브링크는 현대차그룹 미국 현지 생산체계 구축 가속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드림인사이트는 X 공식 광고 대행사 선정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팔일 주식시장 요약을 마치겠습니다.